오후가 되면 연꽃 씨의 딸 하나가 학교에서 돌아오는데요. 올해 열다섯 살인 하나는 사춘기에 접어들어서 그런지 아주 유독 예민하대요.
사진 찍고 싫어요. <laughs> 찍어 엄마 찍으면 엄마 인터넷 올라지 마. <laughs> 예쁘는데 하지 마. 내가 맨날 사진 찍어 페이스북 올라오는데 근데 찍지 마, 찍지 마. 계속 싫어해. 그거는 찍어도 하나 더 파는데 근데 삭제하라고요.
연꽃 씨 부부의 꿀 대부분은 직거래를 통해서 판매를 하는데요. 사실 에스엔에스를 열심히 하는 것도 꿀 판매 때문이기도 하대요. 이때 연꽃 씨한테 걸려온 전화.
ฮัลโหลสวัสดีค่ะสองขวดค่ะห้าหมื่นสี่ห้าหมื่นสี่พันจ้ะเพราะว่าค่าส่งสี่พันค่ะขอบคุณค่ะ 그 사진 저 꾼따 때 사진 인터넷 올랐는데요. 그래도 그, 그 동생가 봤나 봐요.
음.
그래서 언니 꾼이 꾼 발라요? 그래도 그래 발라 지금 탁산요. <laughs>
아이고 경사났네, 경사났어. 첫 주문 받았네요.
안 깨질 거면 이렇게 싸요. <laughs> 엄마 분약했는데. 네, 다녀올게요, 어머니. 갑시다.
그런 건 안 해봤는데 헌에 또 그런 거 안 붙여봤지. 들이 자꾸 바빠갖고.
시내까지는 차로 또 한참을 나가야 하는데, 아니 대체 이 오지 마을로 들어오자고 한 이유가 뭐래요?
같이 왔는데 근데 너무 마음에 들어. 날씨군 좋아, 나무 좋아, 산에 좋아 그런 거. <laughs> 신랑 없어 안 되게요. 아우, 제가 잘못했네. 또 돌아와. 돌아오면 돼요. 음. <laughs> 자반 있어서.
아이고 길을 헤매서 몇 번이나 돌고 돌았네. 겨우겨우 택배 업체에 도착을 했어요.
안 간다 해서 다 돼서 셰프다가 냉장고에 넣다 지금만 해갖고
주문도 첫 주문이지만은 연꽃 씨가 남편 없이 혼자 이렇게 택배를 보내는 게 처음이래요.
백떡 마늘 찐 거 그런 거요.
이거 두 병. 이거 꿀 두 병. 응, 싸드리는.
잘할 수 있을란가 걱정되네.
이 주 있어요.
사서 하고 그렇게 해서 잘라 아니면
휴대전화만 보여주면은 프리패스.
이거 꼭 핸드폰 있어야 돼.
무쳐 무쳐서 먹으면 맛있어.
<laughs> 없어 안 돼 이거.
아니 덜어내서도 안 먹어 밥이.
연꽃 씨가 한국에 온 지 십육 년, 여전히 한국어는 서툴고 힘든 숙제 같은 겁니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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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시간도 별로 없어요.
시간이 없어서
그래, 네. 그래서 못 가요. 왜냐면 저기 바빠서 집에 왜, 왜, 그 바빠서 센터 못 가니까 그 하나바가 친척 저기 선생님 집에 왔는 거야 그때도. 네. 얼마 안 되니까 한 두 시간이니까 하루면. 그래도 그래 센터 가면 센터 가면 저기 메인 가야 돼. 아, 메인은 안 오면 저기 시간 걸었잖아요. 나 가면 그래요. 시, 시간 없어서 못 가요.
첫 주문 택배를 무사히 보낸 연꽃 씨. 아니, 집에 안 가고 여기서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?
기다리는데? 여기 좀 어, 회사 좀 내가 어, 저기 은산 은산 긴 은산 긴 나오는 거 언니 언니 기다리 있어요 여기.
누구를 만나려는 모양이에요.
새로운 사람 새로운 사람 많이 들어왔네. 음. 에, 에, 언니 차 여기 있어.
알았어.
처음에 이 마을에 들어왔을 때 작은 회사에 다녔던 연꽃 씨. 여기서 친해진 사람들이 꽤 많대요.
언니 한 개만 먼저 줘. 한 개만 먼저 줘. 오빠 언니 주라고.
어, 주변 사람들한테 이렇게 꿀을 파는 거였구나. 와, 꿀 파는 솜씨가 보통이 아니네.
고마워.
저 친구가 팔아준 거예요, 하나는?
예.
타국에서 만나 인연이 닿은 이들끼리 서로 돕는 모습 참 보기 좋네요.
năm chục ngàn.
네, 고마워요.
이 정도면 수입이 꽤 되겠어요. 연꽃 씨, 오늘 얼마큼 팔았어요?
언니 이십만 원이지? 언니.
네, 고마워요.
언니 잘 다시 써봐.
아,
언니 이거 잘 해주니까. 물에 맛있어요. 그러니까 예, 어디 동네 하니까 이렇게.
아, 그래요?
사실 남편은요, 연꽃 씨가 이렇게 꿀을 판매하는 걸 좋아하질 않는데요. 하지만 이렇게라도 돕고 싶은 게 연꽃 씨의 마음이죠.
가야지. 꾼 팔았는데 그 어, 사람 사람들 그 사, 사 먹고는 그 찾아요. 우리 꿀 맛있대요.
음,
여기 버스장 <laughs> 기다리 있어요.
음, 걱정돼서.
어머니가. 네, 걱정돼서.
유난히 꽃을 좋아하는 연꽃 씨, 특히 연꽃을 좋아해서 한국 이름도 연꽃으로 지었대요. 키 크고 잘생긴 남편한테 첫눈에 반해서 부부의 연을 맺었죠. 그리고 십육 년간 서로를 믿고 의지하면서 살고 있어요. 하루 스물네 시간이 모자랄 정도로 바쁜 양봉일. 서로가 없었으면 불가능했을 거예요.